였습니다. 전화 맞추신 당첨자. 네, 화면에 세 분입니다. 세 분께는 콕콕 113 무료 티켓 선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세 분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해외여행에서 이제 로밍은 필수품이죠. 빠르고 편리한 데이터 로밍 기가팩 5분께 각각 드립니다. 5분 본인 아이디 확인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이비스 앰버서더 호텔 수원점 식사권 받아가실 세 분입니다. 세 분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엄마의 마음을 담은 대한민국 대표 아기 물티슈 몽드드 선물 세트 받아가실 두 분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V1 건강한 삶의 필수 에너지원 맞춤형 건강기능식품 V1 멀티케어 스텝 받아가실 5분 축하드립니다. 근육통의 파스 대신 나파의 나파 153 받아가실 당첨자 5분입니다. 본인 아이디 확인 바랍니다. 자, 경품 당첨되신 분들은 2층 빅또리 센터 1-3번 게이트에서 상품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당첨자 여러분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승리를 위하여 우리 모두 하나가 되어 KT를 응원해. We are KT Wiz. 마법 같은 힘으로.
KT 투수 교체 투수 고창성! 8회 초 기아.